우리나라는 우리 내부 요인 중요하잖아요. 대통령이 누구다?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상관없어요. 제가 이 공부를 하고 정치에 관심을 끊었어요. 여러분, 이게 투자의 기본입니다. 이것만 하시면 거의 문제가 없어요. 홍 박사가 말하는데 말이에요. 캐디도 10년에 상위 20% 된대요. 한번 해봅시다. 근성가에 이거 만나서 뭐 자꾸 여기서 이런 거 잊지 말고요. 애들 용돈 준 거 홍 박사 이야기한 대로 운영 한번 해봅시다. 제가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너무 쉬운데 일단 우리나라에서 돈 버는 법 제가 가르쳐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돈을 벌었는데요. 가르쳐드립니다. 우리나라 주식에서 돈 버는 방법, 제가 오늘 정말 여러분한테 이 비결을 공개합니다. 시작합니다. 우리나라는요, 10년에 한 번 못 벌면 꽝인 나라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10년에 한 번 대박장이 와요. 자, 여기가 그림이 여기가 편해서 여기서부터 할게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80에서 90% 이상 수익률을 기록한 해가 두 해 있죠. 그리고 60% 이상 수익을 기록한 해가 4번 있어요. 그리고 평균은 어디 있어요? 중간값은 중위값 1등부터 100등에서 50등. 그게 제일 중요하죠. 중위값은 마이너스인 거 보이세요? 진짜요. 여기 있잖아요. 최빈값 여기. 제일 자주 출연하는 수익률은 마이너스 20%예요. 아, 그죠? 여기 있잖아요. 마이너스 10%예요. 네, 죄송합니다. 두 번째가 플러스 10%, 세 번째가 <laughs> 마이너스 20%. 자, 이런 시장의 특성을 알아야 돼요. 우리나라 시장에서 돈 버는 방법은 요때 주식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죠? 4년. 언젠가, 자, 저거요. 저거 1998년. 예. 외환위기 다음 해. 그리고 2009년 금융위기 다음 해. 여기 84년 아웅산 폭탄 테러 다음 해. 그 헌트에서 다룬 내용이 아웅산 폭탄 테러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더 있죠. 언제? 여기 하나 더 있죠. 그죠? 하나가 빠졌죠? 언제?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자, 이 모든 해의 공통점은 뭐죠? 예, 나라 망했다 그럴 때부터 오릅니다. 한국의 특성입니다. 나라 경제가 극한의 충격에 빠졌을 때 그때 주식을 들고 있어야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해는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벌더라도 그냥 소소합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느냐에 대해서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가장 대표적인 이유 하나를 이걸 설명드리면 이겁니다. 파란 선은 미국의 제조업 지수, 미국의 경기를 나타내는 지표고요. 빨간 선은 한국의 수출.
똑같죠? 우리나라 노인 5명 중에 4명이 국민연금을 비롯한 연금을 100만 원도 받지 못하고 있다. 저 같은 50대들 그리고 30, 40대들의 고민들이 점점 깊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안전자산에 대한 투자를 한번 진심으로 한번 공부를 해봤으면 좋겠다. 우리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한다. 지금 당장 투자를 시작해야 하고요. 내 가족과 내 자녀의 노후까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투자의 포트폴리오들, 투자의 자산들을 형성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나라는 우리 내부 요인 중요하잖아요. 대통령이 누구다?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누가 결정한다? 선진국님의 경기가 어떠신가가 중요합니다. 선진국 경기가 좋아지면 아무리 대통령이 이상한 짓 해도 오르고요. 선진국 경기가 나빠지면 대통령이 암만 명군이라도 주가 빠집니다. 상관없어요. 제가 이 공부를 하고 정치에 관심을 끊었어요. 여러분, 이게 아무 의미 없어요. 우리나라에선 정치는 적어도 우리 투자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외 요인에 굉장히 격렬한 요인에 노출되어 있는 데다가 또 하나가 이거예요. 작년까지 배당 수익률인데 파란 선이 우리나라 배당 수익률, 검정색 선이 회사채 금리인데 금리가 높거나 낮거나 상관없이 우리나라 배당은 2%, 1%. 세계 최저 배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빠지면요, 증자해버리죠. 올해 증자가 사태를 이루고 있어요. 주가가 작년 대비 30% 빠진 해인데 여기서 증자를 하고 있어요. 왜? 왜 증자해요? 물었더니 대출금리가 비싸서요. 그죠? 지금 대출금리가 올라갔죠? 대출금리가 비싸서 증자해서 주주들한테 돈을 가져갔다. 이 비싼 돈을 가지고 우리가 돈을 줬으면 그 돈을 주주한테 보상해야 되는데 보상은 20년째 한결같이 안 준다. 명분이 뭐냐 하면 이거예요. 선진국 경기가 나빠질 때, 그죠? 아까 보여드린 그림입니다. 선진국 경기가 나빠질 때 우리 매출이 박살나니까 이때를 대비해 돈을 갖고 있어야 돼. 내가 대신에 이때는 먹여줄게. 그런 이상한 시스템을 갖고 있는 게 한국인 거죠. 그러니 한국 주식에 투자해서 돈 버는 일은 이제 드디어 알았어요. 어떨 때 해야 되냐면 이렇게 수출이 박살나고 나라가 망한다 소리가 나올 때 요때. 그렇죠? 요때.
요때. 그리고 지금 이럴 때 투자를 해야 돼요. 자, 근데 우리에게 문제가 있어요. 그때 돈이 없어. <laughs> 그렇지 않아요? 제 말 틀린 거 있어요? <laughs> 지금 투자를 해야 되는 건 누구나 아는데 지금 돈이 없어, 우리가 항상. 그 문제를 해결하는 전략을 제가 깨달았거든요. 제가 이제 그래서 돈을 벌게 된 계기가 2008년이었어요. 이제 그림에 나옵니다. 이쪽으로 할게요. 2008년에 우리나라 환율이 어마어마하게 뜨죠. 그죠? 환율이 어마어마하게 뜨고 그리고 주가가 폭락하는 시기에 제가 정말 운이 좋았던 게 그때 막 국민은행으로 직장을 옮겼습니다. 증권사에서 베스트 애널리스트도 하고 연봉도 엄청나게 많이 벌다가 도저히 이 생활 못하겠다 싶은 순간이 와가지고 2008년, 7년에 이제 병을 얻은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허리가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은행으로 연봉 깎고 갔는데 그게 운의 시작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당연히 제가 베스트 애널리스트였으니까 연봉이 꽤 셌을 거 아니에요. 그죠? 38이었는데 38에 리서치 팀장을 했으니까 예, 그게 엄청나게 잘했죠. 그런데 이제 병을 얻고 은행으로 옮기면서 퇴직금을 받는데 당연히 일하던 급여 일수에 최종월 월봉 곱해서 주잖아요. 그러니까 몇 억이 나오겠죠. 예, 그게 이제 첫 목돈이 나온 거죠. 그래서 그걸 뭘 할 것인가를 두 부부가 고민을 하고 은행에 딱 가서 결정한 게 지금까지 생각해보면 제일 잘한 게 외화예금 가입을 그때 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외화예금이 이자가 6% 정도 줬어요. 지금이랑 비슷하죠? 그리고 근데 환율은 900원인 거예요. 1달러에. 내가 생각해도 경제 분석가 입장에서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900원이라는 게 말이 되나요? 1달러에 900원이면 우리 기업들이 얼마나 힘든데 지금 1300원에도 힘든데, 그죠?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면서 이자도 많이 주고 달러가 편해. 그리고 어차피 은행 들어가면서 딜링 룸 이코노미스트로 갔으니까 매매할 때마다 신고를 해야 돼. 그래서 그것도 불편해. 그래서 예금이 최고잖아요. 그래서 예금 하러 가면서 아, 저 같은 직원인데요. 이러니까 수수료 깎아주잖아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 그 외화예금 가입하실 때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된다? 오늘 다 나온다, 그죠? 친구를 찾아라, 그죠? 예, 부산은행, 경남은행 다니는 친구, 대구은행 다니는 친구를 찾아야죠. 가서 환전 수수료 이벤트 없냐? 하겠죠, 그죠? 그때 환전을 하는 거죠. 없다? 아니, 증권사 가야죠, 뭐. 그죠? 예, 증권사도 그런 뭐 여러 가지 달러 상품들이 있는 거 아실 겁니다. 자, 그렇게 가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놔두고 있는데 사고가 터졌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졌는데 그때 보니까 환율이 1,500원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근데 그걸 다 팔았어야 되는데, 알죠? 근데 우린 못 하잖아요. 그게 내 유일한 시드머니인데 힘들게 마련한 흙수저가 정말 서울에서 그렇게 악전고투하면서 살면서 흙수저가, 그래서 이제 2008년에 어떤 저희가 결정을 내렸냐면 서울에 집을 사자. 그죠? 빙고. 그리고 나머지 돈 남은 거는 주식을 사자. 이렇게 한 거예요. 꽤 큰 돈이 됐다는 걸 느끼셨죠? 그래서 제가 태어나 처음으로 서울에 집을 산 해가 그 해고요.
그리고 이제 달러로 한 1억 정도 되는 돈을, 차익이 1억 정도 난 거죠. 그러니까 아까 퇴직금 났다니까요. 그 말고는 모은 돈이 없었어요. 진짜. 그러고 살았죠. 전세 자금 그런 거 말고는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 돈을 어떻게 운용했냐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기는 어렵고요. 주식을 살 때 그냥 삼성전자부터 쭉 샀어요. 수출이 환율이 1,500원이면 수출 기업들이 돈을 벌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많이 빠지기도 했고요. 사서 1년 정도 기다리니까 다 더블 나더라고요. 물론 그 중에 하나는 회사가 망했어요. 원래 그래요. 불황에 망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샀던 종목 중에 한두 종목은 망하거나 못 올랐는데 나머지 종목들이 다 2배, 3배 나니까 이제 그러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서 다 팔았죠. 왜 팔아서 그걸 또 뭐 했겠어요? 또 달러 샀죠. 재미를 봤잖아요, 이제. 그때부터 이제 달러를 사기 시작해서 쭉 다니다가 국민연금을 또 옮기게 됐어요. 국민연금으로 이제 뭐 딜링룸 이코노미스트 하다가 스카우트 된 거죠. 그래서 고객에게 스카우트 된 거죠. 제가 국민연금 가서 늘 강의를 했을 거 아니에요. 국민은행하고 거래해달라고. 외환 거래는 국민은행과 이러면서 할 거 아닙니까? 그걸 하는데 얘가 똘똘하네 하면서 저를 이제 스카우트 한 거죠. 그래서 국민연금의 투자운용 팀장이 딱 되고 난 다음에 또 매매를 못하니까 에이 할 거 없다 그러고 또 달러를 또 퇴직금 받은 거 국민은행에서 받은 퇴직금을 다 달러를 또 샀죠. 자, 그러고 쭉 다니다가 2016년 여기죠. 2016년 여기 퇴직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나왔는데 주식이 별로 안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뭘 샀게요? 집을 샀죠. 그렇잖아요. 환율이 급등해서 환차익이 생겼는데 주식은 안 빠졌으면 집을 사야죠. 그래서 뉴타운 아파트를 샀어요. 예, 무피로 샀어요. 무피. 아시죠? 무피가 뭔지 아시죠? 그죠? 예, 지분을 갖고 계시던 그 지주분들이 는 피를 좀 받지만 일반 분양가로 파는 걸 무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무피를 샀어요. 이제 그러면서부터 이제 집을 키워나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지금은 뭐 여러분 2020년에 특히 큰 돈을 벌었고요. 그럼 뭐 몇 번 말씀드렸는 것처럼 그때도 달러 들고 있는데 <laughs> 환율이 여기 그죠? 환율이 이렇게 날 때 1400포인트에서 삼성전자 3만 원에 샀다고 제가 자랑 한번 했잖아요. 방송에서. 예, 그걸 근데 9만 원에는 못 팔고요. 저희는 쫄보라 7만 원에 다 팔았어요. 예, 7만 원에 다 팔고 다시 달러 샀죠. 예, 그리고 작년에 이제 드디어 거기 진입을 했죠. 예, 작년 11월 2일 날 등기 쳤습니다. 달러 다 팔고 또. 그래서 이 사례에서 보는 것처럼 투자에서 원칙을 오늘 드디어 알았어요. 뭐냐? 환율이 급등할 때마다 우리는 10년에 한 번 오는 대운이 오거나 5년에 한 번 오는 대운이 온다. 그죠? 주식이란 거 아까 이야기했죠? 다시 할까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인 10년에 한 번 오는 대박장을 놓치면 수익률이 소소한데 5년이든 10년에 한 번 오는 대박장을 잡기 위해서는 그때 현금이 필요한데 그 현금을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은 평상시에 달러를 들고 있는 거다.
그죠? 그러다가 환율이 급등할 때 주가가 빠지면 주식을 사면 되고, 환율이 급등했는데 주가가 안 빠지면 부동산을 사면 되는 거죠. 그때마다 무피의 패닉이 나오잖아요. 환율이 급등할 때마다. 여기 보여드릴까요? 여기 빨간 선 환율, 파란 선 집값. 서울의 아파트 실거래가입니다. 아, 부산 넣을 걸 그랬나? <laughs> 근데 시계열이 좀 짧아요. 아시는 것처럼 동별, 호별 이런 거 찾을 때는 그냥 서울 통계가 제일 무난해서 그냥 가져왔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환율 급등할 때, 여기 환율 급등할 때 다시 잘 가다가도 조정받죠. 그래서 환율이 급등할 때마다, 여기죠? 환율이 급등할 때마다 항상 집값 조정이 나옵니다. 큰 조정이 안 나오는 게 집값의 좋은 점인데, 많이 오르면 결국 큰 조정이 나오죠. 여기 이렇게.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인서울하고 여기서 갈아타고, 그러니까 태어나 두 번째로 이제 다주택자, 그러니까 첫 번째 다주택자가 되고, 여기서 이제 거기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집을 세 번 옮겼죠. 이 사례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바와 같이 투자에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예, 10년에 한 번 오는 기회라는 건 우린 다 알아요. 주식시장이 패닉에 빠지고 특히 신용융자를 썼던 사람들이 털리는 반대매매라는 거 지금 나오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신용융자 잔고가 급격히 떨어진다는 뉴스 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보유한 주식을 다 팔아야 되거든요. 그때 사야 되거든요. 그 주식을 사라는 건지 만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는 거고요. 저는 그냥 인덱스를 사요, 보통. 아니면 대형 수출주를 사죠. 근데 그때 우리가 돈이 없잖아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첫 번째는 평상시에 달러로 예금한다. 아까 가르쳐드렸어요. 그죠? 부산은행, 경남은행, 대구은행 친구들을 찾아라. 없으면 증권사 가라. 증권사 가서는 뭘 사냐? 소파를 사라. 그죠? 예. 뒤에 좋은 상품이 많이 나왔어요. 이런 상품들을 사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친구가 은행에 있다 <laughs> 그러면 은행에 외화예금이 잘 나요. 왜? 외화예금은요, 여러분 아신 것처럼 환차익에 세금이 없어요. 대신에 수수료가 세죠, 은행은. 그러니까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으면 은행, 아니면 에이, 뭐 우리가 얼마 수익 나겠어. <laughs> 그죠? 세금 15.6%, 16.5%인가요? 그거 내고 말지. 뭐 수익에 16.5%니까 그 정도야 낼 수도 있잖아요. 번 돈에 내는 건 덜 아까워요. 그죠? 이런 거 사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아, 박사님, 근데 제가 이 전략 너무너무 좋아 보이는데 한 가지 걱정이 있어요. 무슨 걱정이 있죠? 예, 돈이 1,000만 원, 2,000만 원일 때는 박사님 말씀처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1억, 2억 되고 난 다음에도 박사님 말씀처럼 할 수 있을지는 제가 자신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솔직하게 1,000만 원, 2천만 원일 때 에이 하지 뭐. 안 되면 박사님한테 밥 사달라 그러지 뭐 <laughs> 이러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1억, 2억이면 이게 인생을 건 돈이 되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2008년에 한 것처럼 그렇게 주식 사기 너무 힘들 것 같다. 이런 걱정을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전략이 바로 반반 투자. 이게 아예 아까 말씀드린 양산의 캐디분한테 말씀드린 전략입니다. 연 한 6% 정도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기가 막힌 전략입니다. 어떻게 한다? 간단하죠. 한국 주식만 들고 가고 달러만 들고 가는 게 아니라 둘 다 들고 가자. 짬짜면을 하자. 어때요? 빨간 선이 그 둘을 같이 보유했을 때의 성과인데 가운데로 가죠. 이렇게. 2097년 외환위기 때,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손실이 거의 안 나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참고로 여러분 이게 한 칸이 두 배입니다. <laughs> 예, 한 칸이 두 배. 더블. 엄청나게 좋은 전략이라는 걸 벌써 느끼셨을 거예요. 연 6% 나는데 이걸 수익률을 7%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 전략은 동일한데 어떻게 하면 되냐? Rebalancing. 자, 이제 오늘 강의의 이제 마지막 순간이 왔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어떻게 한다? 제가 이제 돈을 좀 모았어요, 열심히. 그래서 연 그래도 내가 우리 2천만 원씩 모으자 그러면 10년이면 2억이고, 그죠? 어떻게든 우리가 좀 스위칭 한번 잘해서 4억이다. 뭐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우리가 돈을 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제가 사례는 그냥 2억으로 하겠습니다. 계산이 쉬우니까. 1억은 한국 주식 코스피 200에 넣고 1억은 소파에 넣어놨다. 이걸로 검색하면 5개인가 나오니까 그 중에 마음 가는 거 사세요. 자, 코스피 200에 내가 얼마를 투자했냐면 1억. 그죠? 그리고 소파에 1억 이렇게 투자를 했어요. 예. 그렇게 투자를 했는데 이게 이제 작년이에요. 2022년 초에. 근데 2023년이 딱 됐는데 어떻게 됐어요? 코스피 200은 0.7 됐겠죠? 이건 1.3 됐겠죠? 맞죠? 당연하죠. 주가는 30% 폭락했고 환율은 400원, 300원 뛰었죠. 거기다 얘는 이자까지 한 5% 주죠. 사실은 이거까지 계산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합니다. 작년 연초에 돈을 1억씩 넣어놨는데 1년 지난 다음에 주식 가격은 30% 빠지고 환율은 30% 올랐죠. 자, 이까지 다 따라오셨죠? 어렵지 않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그냥 놔두면 안 된다라는 거죠. 핵심은 어떻게? 얘를 3,000을 컷하고 여기다가 1.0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왜? 주가가 언제 오를지 어떻게 알고 베팅을 해요? 저걸 내버려두는 게 베팅이잖아요. 번 돈으로 비율을 맞춰야죠.
이렇게 하는 순간 이 점선이 돼요. 이 차트에 2배가 됩니다. 그래서 81년 이후에 100만 원씩 계속 적립 투자를 했다고 치면 1억 2천인데 이 rebalancing만 1년에 한 번만 하면 2억 6천이 돼요. 1,000만 원씩 넣으면 26억. 2천만 원씩 넣었다면 얼마요? 52억? 아, 4천 넣었으면 100억? 이거. 그러니까 저축만 열심히 하면, 이 전략으로 저축만 열심히 하면 목표에 따라 은퇴 연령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4천을 넣었다. 10년이면 은퇴하는 거죠. 반대로 2천을 넣었다. 20년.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아주 간단하죠. 사실은 15년에 은퇴가 가능합니다. 적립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얼마를 저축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지. 이 전략이 굉장히 좋은 전략이에요. 굉장히 좋은 전략인데 이 전략을 왜 안 하냐? 귀찮거든요. 1년에 한 번 rebalancing. 비싼 거 팔아서 싼 거 산다. 좋지. 근데 여러분, 작년 연말에 올해 초에 우리가 똑같은 계좌는 2억인데 하나는 1억 3천, 하나는 0.7억이 돼 있는데 1억 3천을 팔 결정을 할 수가 있을까요? 더 갈 것 같지? 나라가 망할 것 같은데 그거 어떻게 팔아요? 그죠? 자, 그럴 때 방법이 있죠. 어떻게 하면 돼요? 예, 6천을 저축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걸 유지하는 방법이, 가장 쉬운 방법이 내 계좌가 밸런스가 깨졌을 때 그런 해는 예, 그냥 마통이라도 긁어서, 이러면 안 되지만 그걸 채워놓고 그 다음부터 갚아나가는 거죠. 2년치를 땡겨 쓴다고 하는 마음을 가지는 거죠. 핵심이 오늘 다 나왔어요. 팔아서 비율을 맞추는 게 힘드시면 배로 저축해서 채워놔라. 그리고 2년치를 집어넣어라. 그러면 차라리. 그러면 2년치 돈이 없잖아요. 마통을 긁어서 갚아나가면서 비율을 1대1 만드는 게 중요하지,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는 거야. 수익이 얼마 차이 난다? 2배잖아요. 수익률은 1% 차이인데 누적되면 2배인 거죠. 40년 했으니까. 여러분, 이게 투자의 기본입니다. 이것만 하시면 거의 문제가 없어요. 여기 요것만 기억하세요. 이제 연말정산 시즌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연금저축이나 IRP 제발 좀 하세요. 진짜 좋은 상품들인데 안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젊을 때 못하는 이유를 알아요. 집 살라고 꺼내 써야 된다라는 부담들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적게 가입하시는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게 되게 좋은 상품이에요. 이게 ISA라고요. 이 상품은 연 2천까지, 그죠? 그래서 총액 1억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세금을 안 내요. 그리고 나중에 내가 끝까지 집을 안 사면 연금으로 이전시킬 수 있어요. 집 산다고 할 때 팔아도 큰 그 비용이 없어요.
그래서 순서가 ISA 내가 정말 몇 년 모아서 그때 집을 사면서 탁 털어야 되기 때문에 박사님 요 IRP나 연금저축은 해지할 때 그 세금을 많이 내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요 라는 분들은 이거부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연금저축이 담보대출 되죠. 예, 그래서 이건 낸 돈에 대해서 60에서 70%까지 담보대출 해줘요. 그러니까 순서가 얘부터 하고 얘부터 하고 얘인 거죠. 얘가 제일 세액공제가 커요. 그러니까 빼기 힘든 거는 세액공제를 많이 줘요. 선택입니다. 그래서 1순위는 얘. 여윳돈 우리 모으겠다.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계좌 연 2천씩 모으겠어요? 예를 들어서 그렇게 했다 그러면 ISA로 하세요. 이게 이자소득세 아까 이야기했죠? 소파 매매할 때 세금 낸다 그랬죠? 그 세금이 없어져요. 여기서 매매하면. 중개형 ISA라는 걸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또 저도 이렇게 여러분한테 투자의 강의들, 투자의 어떤 진리들, 투자의 핵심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핵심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